해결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아멘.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했어요.
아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아멘.
너무 이 육의 소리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하나님 역사하지 않아요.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그래서 주님이 찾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예배당 와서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안 드리는데 유튜브로 예배 드리고 어디 가서 예배 드리면 그게 신령한 예배가 되겠어요? 지금 예배를 자꾸 금지시키고 뭐 또 7개 조항까지 해서 공무원들이 예배당까지 들어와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조사를 하고 거기에 이제 체크를 해서 거기에 경고를 주고 또 벌금을 내리고 이거 완전히 이제 예배까지 간섭하고 있어요. 아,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드리든지 말든지 왜 니네들이 참견을 해, 이 자식들아. 어?
맞아, 맞아.
공무원들이 어디 교회 들어와서 예배를 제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드리나 안 드리나 체크한다고? 이런 정말 하나님이 무섭지도 않느냐 이 말이요. 이 모든 재앙은 전염병은 하나님이 내린 병이야.
아멘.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온 세상 대한민국 다 쓸어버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우한폐렴이 사라진다 이 말이요.
아멘.
응? 하나님 마음에 안 들고 자꾸 이런 빨갱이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멈추지 않고 전 세계를 지금 뒤덮고 있으니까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가 정말 망해가고 있는데 정말 다 미친 자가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전광훈 목사님의 외침이 얼마나 정확한지는 말 한마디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렇다면 지금 옥중에서 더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아멘.
그럼 옥중 서신을 듣고 그대로 따라가야 될 것 아니요?
아멘.
그런데 말들이 많네, 정치꾼들이. 지금 정치도 완전히 다 지금 미쳐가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빨리 전광훈 목사님이 오늘이라도 당장 나오셔야 이 문제 영육간에 다 해결된다니까요.
아멘. 아멘.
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우리 이번 예배는 다 빨리 석방되게 해달라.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유튜버들이 지금 댓글 다는 분들이 다 그렇게 달아야 돼. 지금 유튜버들이 그렇게 지금 움직여줘야지. 여기 와가지고 뭐 이상하게 찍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할 일이 엄청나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빨리 하루라도 1분 1초라도 더 늦으면 안 되십니다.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영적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역사한다니까요.
아멘.
형식적인 예배 드리지 말자고요. 자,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참참참 힘차게 박수치면서 찬양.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아멘. 영광의 죽음에 나와 다 같이 찬양하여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어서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어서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더 강력하게 창창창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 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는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의 성령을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성령 불이야. 어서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어쩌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우리들 다시 한번 창창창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 소리에
복음을 희생을
전파하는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의
성령들의 것 진리로 거들이로라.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어쩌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 불길 성령 불이야.
어쩌나 세계 만방에 어디나 성령의 불길. 할렐루야. 우리 장상길 목사님께서 대표로 은혜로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